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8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 11종목이 모두 오랜만에 상승을 했습니다. 12월 20일까지 지속적으로 오미크론 문제로 하락을 하다가 지금 그 다음부터 매일 오르고 있어요. 오늘도 지수 선물 보면 또 하루 종일 오르고 있네요. 11시 반에 장이 열려봐야 알겠지만 지금 최고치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다우가 0.98% 상승해서 36,302. 또 나스닥은 1.39% 15,871, 16,000 바로 전에까지 갔어요. 11월 19일 한 달 조금 더 됐죠? 그때가 16,057. 이 지수가 최고치였어요. 그러면 1.2% 정도만 더 오르면 나스닥도 최고치 경신합니다. S&P 500 봅니다. 1.38%, 4,791, 4,800 직전이죠. 12월 한 달 동안 계속 떨어졌어요. 12월 10일 날이 4,712, 4,700 넘어가면 최고치였어요. 4,709, 4,712. 그런데 지금은 4,791이에요. 4,800 눈앞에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S&P 500이 최고치 경신을 몇 번 했나면 69회, 69번. 며칠 남았죠? 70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최고치 경신을 2021년 S&P 500이 최고치 경신을 무려 70회 넘어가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봅니다. 많이 올랐어요. 2.72%, 4039 또한 최고치 경신이에요. 3988, 야, 3988 언제 다시 가나? 3800 밑으로 막 떨어졌었는데, 그런데 거뜬히 넘어버렸어요. 4039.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S&P 500이 둘 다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연중으로 보면 나스닥 현재 25% 상승했어요. S&P 500은 오히려 더 많이 올랐어요. 29%. 필라델피아 반도체 항상 나스닥과 S&P 500보다 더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38%. 25, 29, 38%나 올랐습니다. 평균적으로 보면 이 세 가지 보면 연평균 30% 이상을 상승하는 것입니다.
나스닥이 12월 20일 날이 가장 최저점이었어요. 오미크론 때문에 잘 올라가다가 기억하십니까? 9월 달에도 한 달 동안 9월 초부터 10월 초까지 5%에서 7, 8% 정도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때도 대부분 염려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는. 그러나 일부 떨어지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셨었어요. 근데 그때도 반복 학습 효과에 의해서 떨어지면 좋은 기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느꼈을 거예요. 왜냐하면 10월 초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했거든요. 그러다가 12월 들어와서 오미크론 변이 때문에 또다시 하락하기 시작해서 12월 20일까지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지금 16,000 가까이 가고 있는데 14,980이었어요. 12월 20일이 나스닥 S&P 500 필반지수 다 최저점이었어요. 14,980에서 지금 6% 상승했어요. 불과 4거래일 만에 토요일, 일요일 빼야죠. S&P 500도 12월 20일이 가장 최저였어요. 4,568. 그런데 5% 상승했어요. 4거래일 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3,700까지 내려갔어요. 지금 4,039, 9.2% 상승했어요. 이렇게 5%, 6%, 9%씩 4거래일 만에 급상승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아이고 이렇게 12월 20일까지 최저점 떨어졌는데 떨어지는 거 많이들 보셨죠? 부지런히 주워 담으신 분들, 저가 매수하신 분들 성공했죠. 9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한 달 동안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부지런히 주워 담은 사람이 수익을 많이 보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확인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투자하는 원화로 투자하는 종목들을 봅니다. 타이거 나스닥 100 똑같이 12월 20일 날이 최저점이었어요. 83,245원. 오늘 88,125원. 똑같이 나스닥 지수 6% 상승한 거와 똑같이 6% 상승했어요. 신고가는 11월 22일 88,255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 88,000, 9만원 바로 직전까지 갔죠. 지금 88,120원, 135원 남았습니다. 신고가 달성하려면 135원. 오늘 미국 지수 오른다. 그러면 내일 신고가 달성하겠네요. 88,255원 봅시다. 타이거 S&P 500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14,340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12월 20일 날 13,675원이었어요. 5% 상승했어요. 똑같이 나스닥 6% 상승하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도 6% 상승. S&P 500 지수가 5% 상승, 똑같이 타이거 S&P 500 ETF 5% 상승해서 신고가 14,340원. 또 하나 신고가 나왔습니다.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타이거 필반나 12,855원, 8.1% 상승했습니다.
12,630원이었어요. 12월 8일 날 12,630원이었는데 지금 12,855원으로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이것도 12월 20일 날 11,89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 단 며칠 만에 5%, 6%, 8%, 9%씩 상승을 한 것입니다. 또 많은 분들 함께 필반나와 함께 투자 중이에요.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11월 22일 13,375원이었어요. 오늘 13,300원. 75원 남았네요. 75원. 오늘 미국의 지수가 오른다 그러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도 신고가 달성할 것이고 내일 타이거 미국 tech top 10도 또 신고가 달성할 것입니다. 또 오늘 신고가 달성한 타이거 S&P 500, 타이거 필반나 모든 종목들이 다 신고가를 넘었을 것입니다. 애플은 2.3% 상승했어요. 180달러, 182달러, 183달러, 2, 3달러만 오르면 단일 종목 시가총액 3조 달러, 역사적인 기록을 하게 됩니다. 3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500조 정도 됩니다. 3,500조. 우리나라의 코스피, 코스닥 다 합하면요, 지금 한 2,650억 정도 되거든요. 2,650억 정도. 그런데 애플은 3,500억이 넘어가니 애플 하나 가지고 우리나라 전체 코스피, 코스닥 다 사고 삼성전자 같은 회사 두 개를 또 살 수 있어요. 엄청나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2.32% 1등, 2등 하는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타이거 미국 tech top 10에 들어있는 모든 종목들이 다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2.52% 상승해서 다시 1,093달러. 엔비디아도 4.4% 상승, 309달러, 다시 300달러 넘어갔죠. 반도체 주들도 보면 다들 KLA 4.61%, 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4.65, 또 AMD 5.62, 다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아주 알짜 세계 1등 종목들이에요. 매년 11월 말 추수감사절이죠. 마지막 주 목요일, 그 다음 날이 블랙 프라이데이, 또 연말 있죠. 연초가 되죠. 그래서 산타랠리라 그래요. 매년 보면 연말 연초에는 이 산타랠리라 그래서 항상 대부분 떨어진 해보다 올랐던 해가 훨씬 많았어요. 그런데 변수가 나타났죠. 오미크론. 갑자기 오미크론이라는 변수가 나타나서 12월 계속 하락을 했어요. 12월 20일까지. 알고 보니 오미크론 별로 심각한 변이가 아니다. 그러한 결과가 나온 후에 지금 오미크론 이제 그 문제 공포 뛰어넘었죠. 9월 달도 한 달 동안 하락을 했었고 요번에도 한 달 가까이 하락을 했었고 그랬다가 다시 신고가 최고치를 지속적으로 경신합니다.
또 내년에 테이퍼링이 끝난 후에 금리 이제 인상을 하게 됩니다. 3월이나 5월쯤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요? 다 문제 없어요. 이렇게 자신감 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투자 생활을 하면 내 마음이 편합니다. 현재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 중이에요. 물류 대란도 있어요. 연말 쇼핑 시즌 매출이 17년 만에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주가를 또 끌어올리게 되는 영향이었어요. 올해 11월 1일부터 크리스마스 이브인 24일까지, 12월 24일까지 미국의 소매 판매가 1년 전 작년 11월 1일부터 크리스마스 이브 때까지 그때보다 소매 판매가 8.5%가 늘었습니다. 올해. 이때 항상 오미크론이 지금 얼마나 창궐했을 때입니까? 이것은 17년 만에 최고 증가율이에요. 또 코로나 팬데믹 있죠, 작년. 그 이전이면 2019년 연말 쇼핑 시즌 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비교해도 10.7%나 증가한 수준이에요. 그러니 이 코로나 오기 전에 19년도보다 10.7%, 11% 상승하고 또 작년 연말 때보다 8.5% 상승했어요. 미국의 소매 판매가. 이러한 영향으로 또 오미크론이 잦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미크론이 확산 중이에요. 그런데 이거에 대한 공포가 잦아들었던 거죠. 이러한 영향으로 지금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지수 선물 지수 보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어요. 그러게 되면 오늘 또 오르게 되면 내일 국내 시장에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은 다이렉트 아닙니까? 미국 종목들과 지금 오늘 보면 타이거 S&P 500, 타이거 필반나 두 종목만 신고가, 최고가 넘어섰는데 이 상태로 가면 타이거 나스닥 100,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웬만한 종목들이 다 신고가를 또 넘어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요 항상 오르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지금 이렇게 오른 거 보면 아, 12월에 이번에 떨어질 때 좀 더 사놓을 걸. 항상 그런다고요. 제가 지금 이 말을 몇 번째 해드렸습니까? 아마 수십 번 했을 거예요. 그러니 분명히 앞으로 무슨 문제가 생겨서 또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또 무서워하실 것입니까? 이 말도 수십 번을 했어요. 앞으로 또 떨어질 것입니다. 그때 또 무서워하실 것입니까? 하고 계속 물어봅니다. 그런데도 무서워해요. 그러다 오르면 또 안도를 해요.
평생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느긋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투자 생활하는 것이 나에게 훨씬 이로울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투자하는 것은 세계 1등 종목들에 우리가 사업을 하고 동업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들인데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부지런히 수량 매집하는데 정신을 신경을 곤두세우면 가장 좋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